안녕하세요. 바다로간배스 최재형입니다. 아, 오늘 구월 십사일 월요일인데요. 동해안은 구월달 들어와서 지금 연이은 태풍 두 번, 세 번에 이은 태풍하고 그다음 계속되는 바다 기상의 악화로 지난 이 주간 거의 에깅이 가능한 날이 한 사, 오일 정도밖에는 어, 안 되는 상황이었어요. 그래서 그리고 지난 뭐 토요일, 일요일, 엊그제도 계속 풍랑주의보 상황이라 어, 바다에 나갈 수 없는 상황이고, 어, 오늘부터 해서 좀 파도가 가라앉기는 하는데 아마 수요일 정도는 되어야 에깅이 가능할 것 같습니다. 아, 그래서 막간을 이용해서 제가, 어, 지난 삼 년 정도 발품 팔면서 한 번 이상, 음, 가보고 또 한 마리 이상 무늬를 확인했던 저의 eging 포인트 위주로 여러분께 몇 군데 소개해 볼까 합니다. 고성, 속초, 양양, 강릉, 동해, 삼척, 뭐 울진권 등 이쪽으로는 뭐 무수히 많은 eging 포인트들이 있죠. 그 중에서 이번, 이번 편에는 음, 일단 강릉을 기준으로 해서 위쪽 지역, 어, 양양권 정도까지 우선 몇 곳 소개해 드리겠습니다. 뭐 다들 아시는 포인트지만, 어, 새로 시작하시는 분들에게 작은 도움이 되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. 음, 그리고 또 다음번에 기회가 된다면 동해에서 삼척권 구간도 한번 소개를 해드리고, 양양에서 속초, 고성 이쪽 구간도, 이쪽 포인트들도 한번 소개해 드릴 수 있는 시간을 만들어 보겠습니다. 아, 오늘은 뭐 제 피부가 이랬으면, 또 제 비주얼이 예, 이랬으면 하는 바람으로 순정만화 컨셉을 한번 어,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. 아, 귀엽게 봐주시고요. 아, 그냥 그렇거니 하시고 뭐 돌은 던지지 말아주세요. <laughs> 자, 그러면 지도를 첨부해서, 어, 몇 곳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처음으로 소개해 드릴 곳은 여기는 강릉항입니다. 흔히들 안목항이라고도 하고요. 지금 보시면 오징어 뭐 그림들이 표시되어 있는 부분들, 뭐 거의 안목항 같은 경우에는 전체적으로 많은 곳에서 오징어를 볼 수가 있습니다.
두 번째는 강문 해변 포인트고요. 여기는 백사장에서도 egging이 가능하고 양쪽 좌우 방파제 끝에서 수중 테트라 라인으로 가능한 곳입니다. 세 번째 사근진 해변이고요. 여기도 백사장에서 egging이 가능합니다. 오징어 표시가 되어 있는 수중여 부근을 어, shallow권이고요. 살짝살짝 탐색을 해보시기 바랍니다. 사천 해변 포인트고요. 여기 또 마찬가지로 백사장 워킹이 가능하고요. 방파제 초입과 사천진 바위섬 그 부근 일대에 얕은 여밭을 공략해 보시면 좋습니다. 영진항입니다. 영진항 작은 방파제와 큰 방파제 양 끝쪽 그리고 중간 홈통 부분 여밭입니다. 이쪽 공략하시면 어, 무늬오징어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 남해항은 외항 초입 그리고 왼쪽 도로가 얕은 shallow권 여밭을 한번 공략해 보시면 좋겠습니다. 광진해변, 광진 방파제입니다. 뭐 이런 곳은 딱 봐도 아, 무늬가 나오겠구나 싶죠. 주변에 원투나 찌낚시 하시는 분만 안 계시면 혼자 여유있게 마음껏 포인트를 탐색하실 수 있을 겁니다. 동산항 포인트 유명한 곳이죠. 많은 분들이 외항 쪽에 파도가 센 날에도 내항권에서 egging이 가능한 그런 포인트 중에 하나고요. 내항 수중에 큰 여가 있어서 무늬도 잘 나오는 편입니다. 기사문 방파제 초입 쪽 수중에 작은 여밭이 있고 약간 홈통으로 조류소통도 좋은 편이라서 어, 무늬 오징어가 나름 잘 나오는 편인데 이쪽에서 eging 하시는 분들은 거의 못 봤습니다. 물론 제가 갔을 때만 저 혼자 했을 수도 있습니다. 양양 수산항 같은 경우에는 워낙 방파제 자체도 크고 어, 내항권이 상당히 어, 내항권 포인트가 상당히 좋은 편입니다. 그래서 굳이 외항권을 탐색하지 않더라도 내항권에서도 충분히 어, 손맛 볼 수 있는 그런 아주 멋진 포인트입니다. 파도가 많이 치더라도 내항권에서는 낚시가 가능합니다. 오산항은 수산항 바로 위쪽에 위치한 작은 방파제인데요. 어, 뒤쪽으로는 양양 썰비치 리조트가 위치하고 있고요. 오산항 방파제 초입 쪽에 어, 수중 여밭이 잘 발달되어 있어서 많은 무늬 오징어들이 잘 붙는 포인트입니다.
양양 낙산항 방파제는 어 제가 지금껏 다녀본 방파제 중에서 손에 꼽을 만큼 아주 포인트가 기가 막힌 곳이죠. 뭐 전 구간 다 포인트라고 보실 수 있고요. 그만큼 많은 낚시꾼들이 찾는 포인트이기도 합니다. 후진항은 초입 부분이 얕은 shallow권 여밭인데요. 이쪽은 파도가 좀 잔잔한 날 어, 감자 고구마급들 여러 마리 좀 보실 수 있는 그런 포인트고요.